할렐루야, Holistar Lee 티비입니다. 이재롱 목사님의 신앙 칼럼 중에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오직 선으로만입니다. 예수님은 말씀 자체에 악이 조금도 없으시니 어떤 순간에도 오직 선만 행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조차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상대가 악을 행하며 마음이 상하거나 힘든 것이 아니라 악으로 인해 죄를 짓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가는 그들을 생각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오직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리셨으며 그 참혹한 고통 중에도 자신을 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도 오늘 주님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시며 선으로 사랑으로 품으시고 악을 선으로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할렐루야.